안녕하세요. 김정희TV <laughs> 김정희입니다. 저는 이제 이 층하고 삼 층 이제 사진을 찍으니까 일 층은 못 찍겠어. 그래서 어, 열두 동물을 만나다 십이 지신을 이야기하죠. 이제 영상으로만 대신하겠습니다. 그래서 자축, 인묘, 진사오미, 신유술해. 이거 옛날에 어, 다 설명해 주셨거든요. 박찬수 어, 선생님이 지하실까지. 근데 아우 오랜만에 와가지고 오늘은 박찬수 어, 선생님 안 계세요. 그래서 이제 그냥 나랑 같이 온 최성순 선생님하고 이제 친구분 오셨는데, 자, 소원을 들어주는 신 해서 이제 쥐띠부터 시작해갖고 자가 이제 쥐띠죠, 축이 소죠, 인이 호랑이죠, 묘가 토끼죠, 그 다음에 진이 용이죠, 사가 뱀이죠, 미가 어디 갔어? 진사 오, 오 이거 말이죠, 미가 양이죠, 진사 오미 신 원숭이, 유 닭, 술 돼지, 아니 뭐야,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 유, 유가 닭인데, 술, 아, 개, 술, 개고, 그 다음에 해가 돼지에. 그래서 어, 뱀이 많은 데는 돼지 똥 냄새만 맡아, 맡아도 돼지들이 도망가죠. 그래서 이제 십이 지신을 이야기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일 층에는 이제 뭐라고 써, 써져 있냐면, 뭐야 뭐야 모가 박물관 어, 해설 안내고요. 해설 시간은 열 시에서 열네 시, 어, 점심시간 열두 시에서 한 시 제외, 어, 해설 요청은 안내 데스크에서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그 모가 박물관에 이제 어, 어, 뭐 얼마 해갖고 여기서 저기서는 안 받고 여, 여기서 받습니다. 그래서
예, 판매상 쪽은 가격이 때문에 때문에 그건 찍으시면 안 돼요. 다른 데서 저기 하는 거니까.
아, 이건 다른 데서 하는 거라고요? 예, 그래서 책이 어, 책 이것도 파는 걸 거 아니에요? 안 팔아? 아, 그러니까 여기 이쪽은 찍으면 안 된다고? 아, 예, 이쪽은 찍으시면 안 된대.
그러면 아이들이나 와서 이제 이런 것을 그, 어, 체험하는 거예요, 선생님? 예? 이런 거 이제 와서, 여기 와서 이제 체험하는 거냐고.
아니요, 쓰시라고 해놓은 거예요. 여기서 해놨으니까.
아, 그냥 쓰시라고? 아, 써서 여기다 붙여놓고, 음. 아, 자기, 어, 띠에, 어, 비치된 소원지와 펜을 준비한다. 이. 자신, 가족, 친구, 동료 등 대상과 소원의 내용을 생각해 본다. 삼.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글을 적는다. 소원지를 멋스럽게 꾸민다. 소원지의 동물을 찾아서 걸어 완성한다. 연인이 오거나 가족이 오면 좋겠네요. 그래서 토끼의 재판, <laughs> 모가박물관. 아, 뭐 예를 들면 지금 저기가 얼마인지 몰라도 아무튼 이런 거 가족들이나 연인들 와서 어, 걸어놓고 소원지 쓰고, 어, 그것도 여행에, 여주 여행에, 어, 큰 의미로 남을 것 같네요. 자, 오늘 이제 일요일인데 저희가 이제 첫 손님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거의 뭐, 어, 열 시 이전에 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올해 토끼가, 그러니까, 어, 지금 육십삼 년이 토끼띠거든요. 자축인 묘, 묘. 어, 토끼띠가 그, 어, 회갑이죠. 그래서 원래 같이 오기로 한 남편, 신랑이 그 저기여가지고 회갑이어서 내일 회갑잔치로 일본 여행을 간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네 명만 왔죠. 그러니까 아직도 사진을 찍고 계신답니다. 육 일 한우 장국밥, 우거지 장국밥, 안성희 대표님, 음, 식당에서. 아우, 모가 박물관 정말 오랜만에 왔고요. 어, 언제 와도 편안하고 좋습니다. 세계에서 여행을 온다 그래도 대-, 저는 이천보다는 여주를, 어, 추천하고 싶어요. 맛집도 많고요. 그 다음에 우선 씨씨가 좋은 데가 많잖아요. 여주 여주도 좋은 데 많고 여, 이천도 어, 있으면 저는 여기 여주 그 세종대왕릉이 있어서 저는 추, 적극 추천합니다. 사실은 저는 오늘 세종대왕릉 가고, 가보고 싶었거든요. 자, 김정희TV 김정희입니다. 감사합니다.